얘들 목소리 왜 이렇게 작지?
말 한마디만 더 해봐, 잠깐.
아, 아, 아.
어, 조절 좀 하자. 좋아, 좋아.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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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좀 아프다, 얘들아. 하나 차 돌렸어, 멘티스 뒤에.
가봐.
음.
뒤, 뒤 안 돼요, 살짝.
거리할게, 거리할게.
유지하면서.
나 안 탈게, 이제.
저도 안 탈게요.
나 왼쪽, 왼쪽 크게 돌게, 여기. 좋아, 크게 도는데. 괜찮아, 아직. 야, 영훈이 떨어졌다, 꼴찌.
뭐야, 쟤.
뭐야, 저거?
흥이 좋아. 봐봐.
떴어요.
야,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여기 살짝
막아놨어, 다.
안 탈게요, 저.
거리하고.
만다점, 만다점. 팔 등 고정이에요, 팔 등.
일사만 하면 이긴다. 발타 드랙거리 안 줘도 되지?
네.
일, 삼이야.
나이스!
나이스.
어, 나 렉 걸린 줄 알고 아무 말도 안 돼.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밀어줄게.
음.
바이크 밀어놨어, 하나.
나도 같이. 봐봐, 영훈 그럼.
밀렸다.
하나.
죽진 않았어요.
그냥 봐봐, 먼저.
조심.
아, 뒤에 사평가 걸렸어. 얘네 칠, 팔이야, 근데.
아, 하는 건데.
아니야. 앞에 이 대 일이야. 아, 나 죽었다. 일 등 해야 돼. 얘네 삽았어.
저희 칠삼팔이에요.
달다 와봐, 진짜.
네. 아, 저 섞었다. 형, 형이 해야 돼요.
일 등 하면 좋아. 꽂았어. 이, 삼, 사 고정!
일 등이야.
나이스. 나 혹시 몰라서 사 등 했어.
나이스.
이겼다.
앞에서. 야, 달다 심장 떨어질 뻔했다, 거기.
와, 형도 나이스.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나 커팅 한번 해줄게. 이거 친구 편하게 친다.
밀어놨어, 뒤에.
사고 많이 났어.
순위
일 걸렸다.
밀었어.
커팅 한 번.
순위 좋아. 순위 좋다.
친구. 뭐야, 쟤 날라갔어.
나이스, 순위 좋아. 가봐, 다.
네.
내가 막을게, 뒤에. 죽였어, 뒤에. 다 달려줘.
일 네.
일단 내가 갈게.
좀 쫓아갈게요.
음, 쫓아가.
나 갈게.
응, 가.
밀어, 밀어놨어요, 섞어.
못 질러.
음.
막을게요. 지켜조심.
그 바이크 죽였어, 가봐. 막아놨어. 칠, 팔이야.
네.
순위 다 지키는 쪽으로 해봐. 뒤에 삽았어.
저 뚫렸어요, 한 명.
나 안 뚫릴게, 나는.
일단 앞에 둘이에요.
음.
나 여기 살짝 직구 막을게.
음.
이제 지켜조심. 어. 나이스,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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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나이스요. 육, 칠, 팔 고정이야.
오케이.
네.
끌리지만 마요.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커퍼 타고 와봐, 발타. 어, 매너 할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뒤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많이 돌아왔거든?
응.
네.
일단 갈게. 밀어놨어?
음, 가봐, 형이.
응. 나 달릴게.
로봇 다 쓸려갔다, 뒤에. 전부 다.
로, 로봇 다 걸렸다, 뒤에.
한 명뿐이야, 얘.
응. 또 말해줘. 어, 야, 뭐야. 콩 맞았어, 나.
<laughs> 뒤에 없어?
난 살짝 막을게.
어. 로봇 조심. 뒤에 걸린 것 같다.
칠, 팔 붙어있어요, 일단.
오케이. 끌리지 말자, 얘한테. 빡세게 파줄게, 난.
유지할게, 계속.
나 직구라인 갈게.
뒤에 왔어, 이제.
응.
달달 칠 등 돼?
네, 칠 등만 해볼게요, 진짜. 붙어있어요.
가봐. 중선아, 순위 지켜줘.
어. 뒤에 거의 다 붙었어.
일단은 칠 등 한다는 생각으로.
네.
가가.
어, 가, 가.
나이스.
나이스! 어, 직구 타줄게. 걔 죽였다.
나이스. 로봇 어디야, 이거?
어, 칠 등 될 것 같아요. 칠 등 될 것 같아요.
왼쪽인가?
오른쪽으로 오면 돼.
어.
아니다, 왼쪽, 왼쪽.
오케이.
이제.
뒤에 멀어.
안전해.
멀어, 멀어.
칠 등 확정.
나 빨랐어. 원투야.
차 돌렸어요, 하나!
나이스.
최소 이, 삼, 사요?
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거리 유지 좋았다. 앞에 달타 좋았고, 브리핑. 나이스.
이렇게 어떻게 죽이지?
중선이 형 믿게.
화이팅.
달다 초반 조심해. 그냥 속도 빼.
네.
출구 쓰고.
네.
나도 밀게.
하고 났어, 앞에.
나이스. 뒤에 밀어, 밀어놨거든, 돌?
깼어요, 깼어요.
아, 나 아파. 호준이 없어, 이거. 삼 대 삼 해봐, 이거.
봐봐요. 음. 형, 내가 잡을게.
딜. 어, 가.
뒤 한번 가요.
절대 섞이면 안 돼.
죽었어.
아, 같이 사고 말렸다. 일삼, 일삼까지 해볼게. 육 등만 해봐.
변수 생각해야 돼, 일삼이야. 승민이가 브리핑에 가볼까?
잡아볼게요, 한번.
나 사퍼볼게, 그러면.
못 잡아, 못 잡아요.
나 삼 등 확정이야.
못 잡아, 못 잡아.
나이스, 원투야.
원투야!
나이스!
아니, 무슨 짓 한 거야?
와, 나이스!
거기서 팠어.
나이스.
거기서 팠어.
<laughs> 미친네.
나이스. 와, 씨.
<laughs> 미쳤네, 씨.
아, 씨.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거 해냈다.
아, 나는 마지막에 키보드 부시는 줄 알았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저 새끼 미친놈인데, 저거?
후강 가자!